무주 덕유산 구천동 계곡은 근 팔 년 만에 오는 것 같네. 곧 어두워지겠는데. 덕유산은 덕유산이네. 계곡이 너무 아름답다. 환상적이다. 소원 성취문 통과. 계곡 데크길이 죽이네. 멋지다. 비파당. 칠선녀가 목욕을 한 후 비파를 뜯으며 즐겼다는 비파당. 운석이 떨어졌나. 커다란 분화구가 신의 작품이다. 구월당. 너무 늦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저녁이 되니까 주차장이 휑하네.